가자.
아책.
뭐야? 나 팀버 아니, 아닌데?
야.
아, 나 디코 안 꺼놨어. 씨.
라인 부조화.
나대요.
힐 밴.
오,
죽었는데?
어? 어?
뭐야? 왜 죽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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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이거, 이거, 돌진 빠짐, 빠짐.
풀어놨어요?
네.
주방 뺐다.
이제 주방 빠졌다.
들어와 볼래?
주 잔다.
루시우 간다.
라인부터 빼줘, 라인부터.
라인 부조화야.
어.
와, 나 힐 밴이라 못 따라간다.
이속도, 이속도, 이속도.
아, 피 없어, 피 없어, 못 가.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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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앞에, 자리 앞에.
나 양식 케어 중, 양식 케어 중. 자리야 잔다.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미안 깨갖고.
어, 아니, 누구야? 짬뽕.
어, 루시우.
아, 방배 없다, 방배 없다.
확인.
수면, 뺀. 어, 뭐야, 강렬 있다.
그러니까 나 자연스럽게 광열아라고 했었거든, 아까?
올라오면 그냥 걸게요.
근데 광열이 나왔네.
나이스 잡산. 오, 힐 밴.
다이벤, 다이벤.
나이스 이게.
그리고 야타 뒤에.
누구야, 이건 김구리. 뭐야? 디바?
디바.
그레이!
어?
그래, 어딨어?
아, 나 야타야?
죽었나?
그래서 이래.
아, 옛날에 나, 나인 줄 알았네. <laughs> 나야 다야.
맞아. 너 초월 안 쓰고 게임 끝난 거.
숨어 있을 거라는데.
이게.
일로 가.
아, 디바 두 대만 더 때렸으면
나도 여기 있을래.
망, 망자, 망자.
펑이었는데.
나도 여기 있을래.
그러니까.
와, 하나도 숨어있는 게 소름이네, 이게. 잠깐만.
얘네 공 뭐 있나?
형이 관리. 풀었어요?
라인 계속 부조화.
오씨. 아, 망했다.
맞다.
야라, 씨.
야, 형이 뒤에
아,
덩어리가 너무
디바.
뒤에 디바.
커. 어, 가지마, 가지마, 된장국
못 가줌, 못 가줌, 못 가줌.
<laughs>
쉣.
자폭 빠짐?
이거 대체할 때 라인, 라인부터 때려줘.
맞. 확인. 으아. 으아.
어, 힐벤이야.
어.
그런 나쁜 자식.
와, 진짜 일 초 고민했다. 살고 싶어.
<clears throat>
잡아볼래?
망치?
잡아.
오십.
자리 안중.
뽕 차겠다, 이거. 이거 주면.
주방간. 나부터 맞을게요.
화물.
앞에 나가자.
라인부터 봐줘, 라인부터 봐줘.
자리야 잔다, 자리야
라인 혼잔데?
라인 부조화야.
잔다. 라인 힐벤.
어, 야, 나 갈렸다. 죽었다.
와우! 우리 뽕아가 많이 맞았다. 선초월. 나이스, 가자, 가자, 이속이야.
어, 초에 잘 쳤다.
나이스.
뭐야? 철?
철, 철 빠지고.
라인 힐 밴,
빠지고.
라인
라인
라인 힐 밴.
힐 밴.
힐 밴인데? 힐 밴은 부조화. 야타 부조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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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디바 그쪽. 일로나
아, 뭐야? 어떻게
일.
떠나요, 둘이서. 양키 왜 마이크 안 하냐? 아니, 킥당하고 싶어? 어?
나?
잘라봐, 잘라봐.
어.
나?
<laughs>
화강 먹어, 화강, 화강, 화강 먹었어요.
날라벌.
<laughs>
<laughs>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준 거예요. 준 거.
나이스 짬뽕.
나이스.
이소호.
아 나나.
자리야하. 주방 나한테 왔어?
왜 너한테 들어가냐?
이 자방.
낙사.
아이고.
어이구.
어머?
어, 저 디바 라인 킬 됐네?
왜?
송하나, 어, 어, 뭐야.
우리 송하나야.
낙사네? 아니야, 죽었어, 송하나.
아니, 우리 송하나라고.
개팩해야지.
우리? 어, 뭐야, 왜 터졌어?
몰라.
야타 일 대일 지던데?
아.
야, 본체 남아있잖아. 진 거 아니야.
<laughs> 와, 정신승리.
야, 속살, 속살 절로 가. 껍데기 가지고 와.
원래 속살이 맛있는 거야.
아 화강. 화강 먹어.
라인 부조화.
나 뒤에는 막아.
아이고.
어휴.
방벽 깨봐.
아니, 디바님.
네.
돈을 같이 써야죠.
변신. 주방 주고 갔다잉.
나이스. 어,
아깝다.
나
나
비트 뺐,
아파요.
따탄빵 따탄빵 라인.
어, 호황 많이 맞았어.
나노 가능, 나노 가능.
비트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망치 빠를 듯.
뺐어요.
얘네 망치 빠지면 나노하고 이속도.
어.
아 망치 빠지면 확인.
알았어.
힐 밴 뺨.
라인 들어와, 라인 들어와.
힐 밴
라인 계속 부조화야.
나노라인.
어?
아.
아,
야.
어쩔 수 없다 이거.
나이스.
잘 막아.
어?
아, 괜찮아, 이쪽이야. 에, 라인 방벽 부셔졌어.
주방 서로
라인
계속 부조화.
줬어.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필.
먹고, 힐 먹고.
자리야 부조화.
어?
아, 아 벽이 걸렸는데?
힐 밴 없다, 얘네. 힐 밴 없어.
이속, 이속.
테라친.
디바 부조화야.
뭐야? 왜 안 죽어, 얘?
아, 케어해줘. 아이, 뭐야.
누구야?
기어펑.
아나 필인데?
라인 피반.
얘네 자폭 온다, 자폭 온다.
오케이.
얘들 나 무시하는데? 아니구나?
오호호호.
우리 자리야 루시 없다.
안 가냐?
아, 나 기다려. 힐 밴 빠지고.
가자.
우리 하나 잔다.
주방, 에, 우리 안 하자.
이 누구 자? 안 하자, 안 하자, 안
우리
짬뽕 안 하자.
하자.
하나 잔다, 하나 잔다, 하나 잔다, 하나 잔다, 하나 잔다.
짬뽕 안 하자.
라인 일 배.
없어, 없어, 없어. 후!
와, 나이스.
라인 재웠어, 라인.
후.
안 깼다, 안 깼다.
이거 자폭 밀어줄게.
쟤네 비트 뺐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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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봐.
야, 돼. 디바 깨고 우선.
나이스, 디바폰, 디바폰.
라인 계속 부조화.
나 차탄 코, 고차, 고차.
화강 먹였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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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후!
야, 셋, 셋, 셋.
총칼, 총칼.
이거 안 되니?
오른쪽 하나 봐야 돼.
나이스. 우리 초월이야, 해줘.
유지필.
오른쪽에 하나 봐봐, 양키야.
아, 잠깐만.
아, 아니, 그거 왜 밀어, 씨.
루시오 부조화. 야타야, 뒤에 야타 봐줘.
자리야 짤.
나이스.
루슈.
막았어.
나이스.
어, 일단 풀어.
우선 하고.
으냐냐냐냐냐.
왜 떡장 짜파게티로 왔어?
또 정진가?
짜파게티 먹고 싶나봐.
음.
아씨, 여기 커피 존나 맛없다.
이메일 해야 돼서 저걸로 왔대. 이제 떡장으로 못 들어오나 봐.
뭐, 왜 들어 들어왔다고?
이메일 인증, 이 차 인증 해야 된대.
어,
야, 최고의 딜러 나갔다고 사천육백 딜러 됐는데? 최고의 딜러?
나 많이 있네.
<laughs>
나 구천인데.
응, 나 구천오백인데.
너 뭐냐?
어, 자리야 딜동.
아니?
원래 자리한 질동이다.
똑같아.
아, 예, 라인 바뀌, 라자 바뀌었다.
어? 주방 오 초.
조심해.
한번 줘볼래?
라인 부조화.
오른쪽 앞, 뭐야, 쟤.
모아쓰기 조심해, GRAY.
어.
너무 깊게 들어오는.
안 들었니?
어야!
어, 괜찮아.
나이스.
폴라리오?
자리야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아나, 아나, 뒤에.
뭐야, 이거. 자리, 어, 누가 밀었어, 이거, 씨.
아니, 뭐해,
뭘 아니야.
뭐해, 장뽕이.
라인. 라인 뭐해?
장뽕이 주 왜 죽었어?
어, 돌진했어.
그니까. 급발진은 뭐냐고.
이거 우리, 야타가 힐 안 줌, 초월 안 써줌.
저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자리 앞으로
<laughs>
나는,
미는 건데. 얘
근데
나는 없어.
송하나다.
방벽 깔아, 방벽 깔아, 방벽 깔아.
담배 안 들어, 이씨.
어 방벽 안 들어. 우선
어, 나 왔는데?
어?
가려.
라인 부조화야.
뭐야, 언제 왔어?
잠깐 잠깐 잠깐.
우리 야타, 야타 호텔.
야타 오른쪽 돌았다. 호텔.
자리야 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인 힐 밴이야.
라인 계속 부조화.
어, 점프야!
어. 오. heal ban, heal ban 조심해.
야, 다 붙었네.
아직 초월이야. 라인 부조화 계속.
오우 씨. 어 자리야.
어, 호텔 야타 좀 봐봐.
아, 돌진 없어, 돌진 없어.
나 케어 가능?
아, 쉣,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머리 위.
오. 짬뽕이 케어.
디바 부조화.
와, 안 뒤져.
자리야.
왜 알맹이 됐냐?
어, 아, 야타보러 갔지.
어, 쉣.
가지마, 가지마.
빼야 되겠다.
여러분 나와 나와 나와.
수면 뺐다. 바로 가자. 아가, 두 명.
아까 두 명.
나 초월이다.
나도 가.
오씨.
어이씨.
자리야, 자리야,
라인에 벨라.
어
내절했는데.
아, 힐 밴이야.
자리야.
괜찮아, 괜찮아.
어, 해.
아니 녹여줄게 녹여줄게 녹여줄게.
아, 죽지
뒤에.
저기 아나 못 빠졌어.
말걸.
아나, 아나 못 빠졌어. 아나 못 빠졌어.
아야, 아야.
발차기! 발차기! 어, 씨!
왜 죽으면 안 돼, 얘들아.
어, 어 라리오.
야타 반.
에휴, 참. 우리, 우리 야타 없어?
오케이.
야타 없다고?
어.
발차기 하다 뒤짐.
잠깐 얘 자타 안 썼잖아.
그냥 다, 다 따먹고 해보자, 그냥.
음. 먼저 해야 돼. 궁 없다.
잠깐만. 아 게이지가 없다.
들어올 때 바로 걸면 돼.
없어. 어, 뭐야.
어?
아, 쉣.
엉콤. 이속, 이속 빼.
싹 뚫렸다. 와 싹 뚫렸다 몸이. 와 헤드 세드 맞았네.
망치 팔십?
비트 있다.
망치 팔십.
어. 개 아프네.
오면 바로 하죠?
나 왔어. 가자, 가는.
와우.
야, 너, 너.
나 힐 밴 없다.
자리야 부조화야.
아!
괜찮아, 괜찮아.
박느라
라인 부조화.
너무한 거 아니냐. 나 못 풀어줘요.
깨우지 마, 깨.
디바 들어온다.
와, 이거 디바가 꼈어.
오!
뒤에 디바 부조화.
오!
다행인 건가? 어.
풀었어.
와.
있었어.
가지 말아봐.
아이고야.
우리 피 다,
우리 다 개핀데?
아, 다 치명상이야.
다 치명이야.
엄마 대박.
와.
아, 나 누구야?
초월 있고.
모르는.
라인부터 봐줘, 라인부터.
네, 라면
라인 계속 부조화야.
아, 나 방벽 없어, 나 방벽.
디바 부조화.
옆에 디바 위. 나 나 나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야야야야.
가는 중.
수면 빠졌다.
네.
아, 힐 밴.
나이스.
라인.
다 묶긴 해.
아, 누웠어.
아우.
누웠어, 누웠어. 아이고. 하필 내가 죽네.
나이스. 하나 하나 반 안에.
화물에 송하나 있잖아.
방 안에 하나, 방 안에 하나 봤어.
화물에 송하 있잖아. 송하나, 송하나, 화물에.
송하나 필.
아니, 방 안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있다.
여기 뒤에 하나 있다고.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야.
야, 너가 줘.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자리야 계속
주방 오 초
이 자리야, 이거,
부조화.
오 초.
자리야, 안 되나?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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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점프 죽었는데?
어,
여기 송하나.
방 안에 야타. 왼쪽 방 안에 야타.
루슈, 루슈.
진짜. 야타 나갔어 나갔어.
언제 썼지? 봤다?
아, 저기 안 맞아?
안 올라가죠.
나 초월 있어?
어. 힐 밴 빠졌어.
못 깨워줘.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라인 보자.
디바 부조화.
라인 치는 중.
아이고, 누웠다.
어,
발콩발.
망치 차단 뺐고,
와, 나 고추장 날렸다.
아우.
자폭 뺐고.
터진다, 이제.
씨씨 일 분 삼십 초만.
우와.
아,
자타는 돌긴 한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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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운명가 안 맞는다.
바꿀래? 자리야 디바? <laughs> 존나 어렵네.
좋은 생각이다. <laughs> 이미 게으르다 지금. <laughs> 잠 덜 깼나?
야, 근데 노래 들으니까 잠 존나 잘 오더라.
어. 나 집에 오자마자 노래 듣고 그냥 에어팟 끼고 누워있었는데 잠들었어.
일 분.
절방 빼.
주방 가능.
형 더 볼래?
라인 계속 부조화.
자리 혼자 있는 거.
어, 보고 있어.
통과해.
야타, 야, 라인부터 봐줘, 라인부터 봐줘, 라인부터.
라인 보고 있어, 라인 보고 있어, 라인 보고 있어.
라인 부조화야 계속. 아니다, 풀렸다.
왼쪽, 왼쪽 자리에 혼자.
라인 부조화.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디바 부스터 빠진 거, 디바 부스터 빠진 거. 앞에 나와줘,
밀어주자.
야타, 야타, 야타. 방 안에 야타.
앞에 나와줘.
나
라인 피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야타, 야타. 야타 방 안에 야타 있댔어.
자펑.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어디 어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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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뒤에, 뒤에 자리에 있어, 뒤에 자리야.
자려 봐줘, 자려 봐줘.
뒤에 뒤에 뒤에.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나이스.
뭐야, 이거?
아,
야타 잡았어?
우리 추가 시간.
잡았어, 잡았어.
야타 안 잡았어?
아닌가?
요 앞에 있어, 요 앞에, 요 앞에 있어.
그래?
응.
라인 그쪽 갔어.
이거 너무 나가면 안 되겠다.
나노 가능, 나노 가능.
한대 어디서 봤는데?
거점.
요즘 같이 하는.
망치 먼저 써보.
음. 우리 앞에 나, 나와볼래, 이거?
다 나왔어, 야타 빼고.
생각 잘해야 돼. 우리 초월 느려?
나이스.
아, 이속이야?
라인 힐 밴?
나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아, 라인 힐 밴인데.
나 자요.
야, 거기서 지면 끝이다, 우리?
뒤에 피 관리가. 올 때 걸어줄게.
브레이크 혼자 줘.
아, 야 이거.
없지?
나이스.
힐 밴이야?
잘
아, 왜
아, 나 이거 뭐.
막았다.
공중에 있는데 눕냐?
나 이거 죽.
아유, 이속.
아!
야, 우리 초월. 우리 초월이야.
아, 야, 야타 여기 야타. 나 있는데.
죽여.
아, 힐 밴, 힐 밴.
미친 초월, 미친 초월.
야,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나이스.
나 메카 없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이속이야.
어, 어.
앞에 다 정리해.
또각또각 소리가 우리 건.
아나 잡아야 돼, 아나.
나야 나야.
나이스, 자리야.
야, 초월 못 채울 뻔했다, 씨.
<laughs>
빼자, 빼자.
아유, 우리 수비공 없어가지고 먼저 가야.
상대 디바 있죠.
언제 써?
이거 나 자폭 먼저 간다. 어차피 저기 비트 없을 거니까.
어. 그냥 여기 앞에 못, 못 오게 해도 될 듯.
그래야 될 것 같아.
들어올 때 해도 돼.
라인 부조화. 우리 뒤에 디바
야타짜.
뒤에
부조화, 디바
한번 살려.
디바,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부조화.
옆방? 아래 송 하나.
나노 가능.
그래,
아, 나
자탄의 뽕라인
자방했어요?
잔다.
가자.
와, 한 명?
왔어?
안 갈게, 앞에 안 갈게.
자방 뺐다. 어? 뽕이랑 자탄 있다, 우리.
나노에 저거 하면 돼.
주방 줘볼래?
왜 나와볼래?
옆에 자리야, 삐져나온다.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야.
오 퍼센트 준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오 퍼센트 준다. 삼 초.
나올 수 있어? 나이스 초월.
초월인데, 아이고, 큰일 났다.
아, 쏘리.
누웠다.
뜨아. 아, 나 초월 개 빨리 채웠는데.
어, 힐 막.
짬뽕이 버티면 가능.
잡아, 잡아, 잡았어.
헤헤.
나이스 비트님.
할만한데? 이거 라인만 봐주면 할만하거든?
근데,
존날만해, 존날만해.
야타, 야타 방 안에 돈다.
라인만 봐줄래? 라인 힐 밴이야.
야, 싹.
양키야, 니 뒤에, 양, 양,
자리야만 케어해, 자리야만 케어해.
나이스.
양키야, 니 뒤에.
나이스.
뭐야, 이거.
야타 잡아, 야타 잡아, 야타 잡아.
야타 뭐야?
야, 루시우.
우리 루시 원일, 루시 원일.
송 하나.
아, 루시 왜 못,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야, 왜 안 잡히냐, 이거.
우리 하나 없다.
주방 없어.
피 관리 해야 돼, 너네.
뭐야? 에, 잡아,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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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빨리, 나이스.
디바 부조화.
야타 돈다.
야, 필.
아, 지금 나가면 어떡해.
상대 나감.
양심이 없는 아.
이거 디바 펑이니까 루시오 부조화 걸게. 광열이 오자마자 빡쳤는데?
뜨거워요.
야, 화물에 디바.
루시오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송하나, 송하나.
주먹으로 쳐!
<laughs> 전화 잡아봐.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주먹으로 쳐! 주먹으로 잡아!
아나 부조화.
와, 근데 다 밀었다, 일 분 만에. <laughs> 그걸 왜 괴롭혀.
어우.
못 녹으나.
아.
와, 라인 한 판 할래다. 라인 왜 이렇게 오래 안 와? <laughs> 존나 힘들다.
아니, 무슨 게임이 벌써 십구 분 했어.
와,
장뽕이 힘들게 밀려야 되겠다.
오늘 라인 할 거 다 했다. <laughs>
<laughs> 와, 저 사람 뭔데 십삼 대신 했어?
저 사람 뭐 있지?
몰라.
자리야.
그럼 라인하다, 자리야. 라인하다 자리로 바꿨다, 이거.
아, 라인 할 때 많이 죽었나 보지.
아니야, 근데 내가 최고 트롤이야.
어?
가방 빼고. 어, 깜짝이야.
얘 정면으로 온다.
정면?
알렸는데?
오.
호텔 간다. 호텔 호텔 호텔.
어, 호텔 간다, 호텔 간다.
야타필, 야타필, 야타 부조화야 저거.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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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어, 자리야. 자리야. 아나. 아나 필이야.
디바 부조화.
야, 우리가 들어가, 우리가 들어가면 안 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총알, 총알.
야, 라인 잘한다.
네, 루슈?
라인 필인데? 거점 루시우
어떤 뭐야?
야 뒤에 뒤에 뒤에.
부조화.
루슈 루슈.
뭐냐.
아, 나 삼만일 찍고 싶은데.
그래?
찍을 것 같은데?
찍게 해줄게.
여기서 막든 안 막든?
아, 미친. <laughs>
걔 뭐하냐? <laughs>
어? 천만을 찍게 해주려고.
방벽이.
예, 주방 빠졌다.
뻥 줘볼래?
라인 부조화. 나 초월 있다.
나노 가능.
아, 못 때렸다.
아, 선초월. 이 층 디바.
뻥 줘, 뻥 줘, 뻥 줘, 뻥 줘, 뻥 줘.
라인 부조화.
이거 보고 있어.
야타 잔다, GRAY.
어디?
어, 못 때렸어.
야타 부조화.
아, 삼만일 못 쳤어, 아직.
디바 어딨어?
나 해줘, 해줘.
아니, 저 정도면 하지.
루시아 해줘.
자이래, 자이래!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그래야, 그래야 선만이라지.
비트 채워, 비트 채워.
마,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아줄게.
돌았나?
야 주방을 왜?
<laughs>
<laughs>
어, 나, 나 에너지.
아야, 화강, 화, 뭐야, 뭐해.
야, 야.
아, 화강 다 맞았어.
쟤 힐 밴인데?
늦었다. 아이, 뭐해, 개포.
진짜 삼만일 된다 이제.
뭐해.
어.
아니, 터지고 뻥화강 다 맞고, 씨. 귀엽다, 귀엽다.
미안.
괜찮아? 사만이네?
아하.
사망이?
아 주방 아니었으면 얘 잡았는데. 근데 초월이
주방 한번 줘볼래?
망치 있을걸?
좆됐다, 좆됐다. 와!
망치 없는데?
라인 부조화야?
힐 밴, 힐 밴, 힐 밴이야.
이거 안 돼, 호응 안 돼, 호응 안 돼, 호응 안 돼. 나 호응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야
총갈, 총갈.
얘네 피관리 하나도 안 되거든?
저긴가 그럼?
너도 안 돼, 짬뽕아.
어?
아 짬나? 방벽 깼어.
응, 같이 쓰지.
와.
들어갈까, 그냥? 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도 될 것?
막턴, 막턴이야.
가지마.
한타, 한타, 한타만, 한타만, 한타만 보이면 돼, 괜찮아.
응, 가도 돼.
어이?
아, 이거를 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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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냥, 아, 그냥 하자, 그냥 해. 씨부레.
아니 죽고 나서 하면 어떡해.
나 죽고 한다고?
아,
<laughs>
그니까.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코로 죽었는데?
아
야, 진짜 사만이 찍어주려 그런 거야.
튀어 튀어.
와, 이거.
사만에, 사만에, 사만에 찍어.
어 양키야 미안. 아 미안 야 야 야 곧 가, 곧 따라갈게.
괜찮아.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내가 구리한테 건다.
죽을 건 빨리 죽어.
아!
죽을 건 빨리 죽어. 죽을 건 빨리 죽어, 죽을 거면.
돌진 씨.
내가 피했는데 GRAY가 맞았어.
나도 피했어.
가자.
왜 피했어?
나 맞기 싫으 맞기 싫으니까 <laughs> 맞고 싶은 사람이 어딨어?
살아야지.
맞아줘.
아, 아, 알았어요. 이때 맞아야지. 이건 맞기 이건 맞고 싶지 않았는데.
야야야.
그래 자탄 올 듯? 먹었다.
나이스. 아, 우리 누웠다 뒤에.
아, 라인, 아, 우리 다 넣었어.
안
아 힐 밴이네.
너무해서 죽었어.
돼.
와, 이거. 아니야, 어차피 자, 자자 뽕으로 한 턴만 막으면 되는데? <clears throat>
얘들아, 나 갑자기 불안해졌어.
연장, 연장 갈까봐.
어.
아, 연장 연장 안 가.
나이스 유튜브 각. 어, 뭐야 쟤네?
어?
어?
와, 레전드.
뭐야, 대체?
야 구리의 <laughs> 구리의 불안한 마음을 읽었나?
이게,
없애줬어 애들이.
이거, 이거 백 퍼센트 야타가 그냥 뗀 거야.
해서. 아, 야타 모아쏘기 하려고 앞에 살짝 나왔다가 바로 떼준 거지.
어, 계속 그러더라고.
대박.
오.
어허.
이야.
아.
어디가?
어허.
아하. <laughs>